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집에서 방송을 하는데요. 제가 지금 한 여섯 시에 이제 합정을 나가는데, 합정을 나가기 살짝 방송했어요. 어, 이미 초안을 다 써놨죠. 오늘은 라이브 방송이 아니고 약간 해설 방송입니다. 사실 저도 오늘 이걸 키면서 약간 러프하게 만들고 싶었어요. 그래서 지금 밥 한 끼 먹고 그냥 생각나는 대로 소위 말해서 그냥 찌그려 봤습니다. 찌그려 봤어요. 찌그려 봤다는 표현이 더 좋을 것 같아요. 어. 자, 일단은 기아자동차입니다. 인턴, 인턴 각 직무 떠나서 이 번 문항이, 어, 완전히 shut the fuck죠, 그쵸? 다음 키워드와 관련해 신사업 아이디어를 제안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일단 제가 이걸 깐 순간 여러분도 혹시 이제 저한테 유료로 문의를 주시는 분들에게는, 어, 이 아이디어들, 이 표현, 이 구축을 하진 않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거를 따라하든 말든 그건 나는 모를 알 바 아니고요. 어, 그쵸. 사실 제 아이디어인데, 그쵸? 자, 일단 봅시다. 저는 일단 자율주행과 GenZ와 온드미디어 세 가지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이 세 가지를 바탕으로. 그래서 좀 밥 먹는데 이 모비스 광고가 이제 제 아이디어 약간 시발점 노릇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강아지가 와와와와 하더니 Hi Peter 이러더니 그 막 몇, 몇백 킬로 막 해가지고 그 주인이 부르는 데까지 이 차가 이 차, 강아지를 이제 안전하게 데려다주는 그런 컨셉의 광고더라고요. 저 그걸 보면서 이제 그거 생각했죠. 아, 자율주행이 활성화되면 당연히 무인 자동차가 대중화 되겠구나. 제가 거기서 생각의 발상이 전환됩니다. 어디로 가냐? 무인 자동차가 활성화되면 어떻게 될까요? 옛날처럼 면허증, 뭐 무면허가 막 이렇게 막 운전하고 그런 것들이 사라지게 되겠죠. 그쵸? 이제는 제가 옆에 썼지만 GenZ도, Z세대 역시도 면허증 없이도 차를 소유하게 됩니다. 아니죠. 정확히는 차를 이용할 수 있게 되죠. 제레미 리프킨이 소유의 종말에 대해 말했잖아요. 이제 소유는 없어요. 이용의 시대예요. 자, 그러면 차도 결국 패션처럼 명품처럼 자기 표현의 수단이 됩니다. 그럼 이제 Gen Z들에게도 이 자동차를 바탕으로 자기를 표현할 수 있는 놀이터가 필요해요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 온드미디어가 젠드, Gen Z들에게 놀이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고요. 실제로 Z세대들은 그 광고에 대한 거부감 크게 없다고 하더라고요. 딱 제 세대나 제 직전 세대들, 제 직, 바로 위에 세대들, 이 뭐랄까 이 팔십 년대 구십, 팔공구공 아재, 이제 아재분들은 이제 광고를 좀 싫어하지만 얘네들에게는 그냥 광고도 그냥 상관없어요. 그냥 재미만 있으면 야 이거 존나 재밌다 키키키키 막 이러면서 사람들에게 전파를 한다 라고 하더라고요. 그쵸?
제가 썼지만 그래서 그들 유입시킬 수 있는 확실한 유인만 있으면 GenZ는 찾는다. 제가 좀 인상 깊게 봤던 트렌드 중에 라이프 플러스가 저는 되게 인상 깊었어요. 이게 하나금융 미디어입니다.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 모르는 분들 어 그랬어? 이럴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온드미디어인데 분명히 온드미디어인데 기업 색깔을 쫙 뺐어요. 그래서 종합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으로서의 변신을 했죠. 그래서 플랫폼 내용 안에도 보면 딱히 뭐 이렇게 하나금융의 광고 색깔이 묻어나지도 않아요. 그냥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오프라인으로 따지면 그 정용진 신세계 부회장이 만든 어디더라? 하남에 있는 거기 어 스타 아씨 기억이 안 나. 스타필드 스타필드. 그러니까 거기도 보면 주차장이 무료거든요. 왜 무료냐? 그냥 이용을 하게 하는 거죠. 이용을. 그렇죠? 저는 그런 것들이 되게 인상 깊었다고 생각을 했어요. 마찬가지예요. 그러니까 그렇다면 GenZ들을 위한 자동차를 컨셉으로 한 놀이터를 만드는 게 어떨까? 이것이 제가 생각한 신사업 아이디어 골자입니다. 무신사도 생각해보면 그냥 패션 블로그에서 출발해서 유니콘으로까지 떴죠. 그쵸? 대단한 회사예요. 거기도. 무진장 신발이 많다였나? 뭐 어쨌든 그런 식으로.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하면 기아자동차의 온드미디어 안에서 GenZ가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도록 해야 한다. 자동차란 존재 자체가 그들의 머릿속에 자연스럽게 박혀서 그냥 생활의 한 축, 그냥 자신의 그냥 한 축이 되도록 해야 한다. 왜냐하면 자율주행 기술이 고도화되고 자율주행차가 활성화만 되면 GenZ도 언제든지 차를 몰고 다닐 수 있게 되니까. 그쵸? 모비스 광고 얘기했고, 게다가 할부 리스 금융도 있고 매달 조금씩만 내면 멋스러운 차를 그들로 타고 다닐 수 있고, 제가 요즘 구독한 유튜브 이제 염따, 염따 형님도 보면은 그 팔천만 원 벌고 나서 그걸 그대로 차 산데 꼬라 박았죠. 그쵸? 스몰 럭셔리나 빠크, 플렉스 영향으로 GenZ도 한 번에 많은 돈을 명품 사는데 쓰는데 차쯤이야 그들에겐 게다가 리스도 되니까 부담, 부담스러운 지출이 아닐 수도 있어요. 하지만 모아놓으면 되게 티끌 모아 태산입니다, 여러분. 저도 얼마 전에 그 이건 좀 약간 번외 얘기일 수도 있는데 그 엘지 거 그 태블릿 피씨 있죠? 홈보이. 그거를 옛날에 어떤 텔레마케팅 직원한테 낚여가지고 샀던 적이 있어요. 매달 조금 조금씩 만 오천 원씩 나갔었는데 이걸 제가 쓰지도 않고 어 약간 어 이제 이거를 이제 그만 내고 싶다라고 하니까 직원 그 민원팀 팀장님이 그 얘기를 듣더니 어 환불을 해주셨어요. 환불을 환불을 해주셨는데 어 보니까 한 이십팔만 원 돈이 들어온 거예요. 그러니까 매달 만 오천 원씩밖에 안 냈는데 이게 티끌모아 태산이 무서워요 진짜. 리스금융, 할부금융, 할부가 진짜 덮어놓고 계속 그냥 어 할부네 이러면서 막 쓰면 어 꽤 크게 돌아옵니다, 여러분. 어 사실 근데 어쨌든 저는 지출 소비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하지만 저는 중립적 입장이니까 소비에 대한 얘기도 하고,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도 소비자 입장에서도 다 말씀을 드린 거예요. 할부에 대한 얘기. 자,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. GenZ를 위한 놀이터로 이미 패션 쪽에서는 무신사, 지그재그, 소년하나 등이 이미 돼 있어요. 그쵸? 하지만 자동차 관련 플랫폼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이 자동차라는 것이 부담스럽고 어른이 돼야지 타는 게 아니고 GenZ 역시도 아직 뭐 기술이 고도화되지 않아서 좀 아직 사회적 무리가 있다면 미래의 자동차를 구매할 수 있는 사람들이잖아요. 그들도, 그쵸? 어. 그러니까 이들을 위한 자동차 미디어, 자동차 놀이터가 있어야 돼요. 게다가 기아자동차가 다른 유수의 자동차 브랜드와 달리 디자인적으로 멋스러운 모습, 힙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들이 갖고 있는 온드미디어를 활용해서 그들의, 즉 GenZ의 놀이터를 만들면 좋겠다. 즉 자동차를 위한 놀이터를 만들면 좋겠다. 이것이 제가 생각하는 바예요. 어, 제가 또 최근 들어서, 최근? 최근 아니고 하나 더 오늘 이 방송 찍기 전에 재밌는 걸 하나 더 봤는데, 유튜브 자이언티가, 자이언티가 데모 유튜브 계정을 만들었어요. 무슨 말이냐면 자신이 발표, 미발, 자신의 미발표곡 중에 이 곡 올리는 거야. 대박이에요, 이거. 그래서 반응 좋으면 출시하겠지, 그치? 그러니까 저는 이게 디자인 기아 컨셉에서 방금 얘기를 하다 보니까 하나 더 덧붙이면, 그러니까 디자인적으로 내부에서 까인 거, 이런 것들을 이 온드미디어 안에 올리는 거야. 그, 그 중에 반응 좋은 거 출시하면 되는 거죠. 그쵸? 그러니까 회사 내부에서 평가하는 것과 소비자 사이에서의 평가가 사실 비슷할 공산도 크지만, GenZ 입장, Gen Z들은 어, 어떤 부분에서 빵 터지는지 잘 몰라요. 가늠도 안 되고 예측도 불가, 그쵸? 어. 그러니까 이런 느낌의 온드미디어 이런 자동차를 데모 디자인 출시하는 거 또 괜찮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방금 하면서 오늘의 이 기아자동차 이 번 다음 키워드와 관련한 신사업 아이디어 제안, 이것에 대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요 얘기는 제가 지금 러프한 아이디어만 이렇게 올려놨고 조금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런치 런치 브런치 로고로고 블로그에 올리도록 하고요. 유알엘 계정은 제가 곧 어, 유튜브 댓글에 올리겠습니다. 저는 이제 동화 스터디를 하러 가야 돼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도 아름다운 동화를 좀 여러분들에게 어, 말씀드릴 수 있도록 동화를 많이 배워서 어, 감각적인 얘기들 해볼게요. 안녕 여러분들. 아, 이걸 빼고 했었어야 했는데. 아, 씨. 안녕.